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곧 출시된 초코칩 쿠키를 만들어 볼게요. 핑크색과 검은색을 섞어서 꾹 눌러줍니다. 그 다음 검은색을 길게 해가지고 꾹 눌러준 뒤 도구를 이용해서 살짝 이렇게 그 구멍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해줍니다. 이거를 조금 앞에 가가지고 다시 할게요. 그 다음에 가운데에는 세모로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여기 오른쪽은 뾰족하게 만들어줄게요. 그 다음 하얀색을 동그랗게 꾹 눌러줍니다. 그 다음 하얀색을 세모로 잘라줍니다. 그 다음에 붙여줍니다. 이 쿠키가 업데이트 확정됐거든요. 그 다음에 그 머리카락 모양 있잖아요. 거기 엄청 가느다란 세모 있잖아요. 그걸 만들어줍니다. 삼각형. 이번에 이 쿠키 업데이트가 확정되는데요. 돌격형이고 전방에서 싸운다고 하네요. 그리고 업데이트가 언제 되는지도 아직, 아니, 업데이트가 언제 되는지도 나왔거든요. 일단 머리카락을 하얀색으로 다 만들어줍니다. 업데이트가 저는 수요일쯤에 될 줄 알았거든요. 이번 주 수요일. 근데 이번 주 금요일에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 얘는 늑대랑 같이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스킬이 어떨지 너무너무 궁금하네요. 이렇게 하얀색으로 머리카락을 다 만들어줍니다. 얘는 벨벳 케이크 다음으로 머리카락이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여기 하얀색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을 또 하나 만들어주고, 얘는 진짜 머리카락 만들기가 되게 되게 어렵네요. 되게 되게 말한 거예요. 되게 되게라고 말한 거예요. 발음이 잘 안 되네. 그 다음에 노란색을 긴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타원이라고 해야 되나? 붙여줍니다. 눈이 완전히 이상하잖아요. 하지만 완성본을 보면 눈이 조금 괜찮아질 거예요. 그 다음 하얀색을 기다랗게 해가지고 한번 대보고 필요한 만큼 해가지고 잘라줍니다. 이거도 붙여주고요. 개인적으로 이 쿠키 진짜 너무 멋지지 않나요? 저는 클로티드 크림 쿠키가 처음 나왔을 때 와, 쟤 진짜 멋지다, 진짜 뽑고 싶다 싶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더 멋진 것 같아요. 아, 참고로 저는 클로티드 쿠키랑 좀 인연이 있나봐요. 뭐가 있나봐요. 영상 올린 거는 클로티드 크림 나온 거 한 번인데 사실 그 다음 쿠키 뽑기 크리스탈 2만 개로 한번 뽑았었거든요.
그때 뭐 쿠키 커터 뭐 3개 달라가지고 혹시 ancient 했는데 슈퍼 에픽이었습니다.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죠? 커스터드 아니, 커스터드 아니고 어쨌든 그 녀석이랐던 거. 그렇게 두 번을 뽑았고요. 일단 여기 표정까지 만들어주고 이렇게 두 번을 뽑았고, 그 다음에 퀘스트 또 깨가지고 클로티드 뽑는 이벤트 있잖아요. 그걸로 했는데 어라 웬걸? 또 뒤돌아보지 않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혹시 했는데 진짜로 클로티드가 한 번 더 나왔습니다. 주작 아니고요. 진짜예요. 진짜 진심. 아니 근데 레전더리나 ancient는 안 나오는데 왜 클로티드만 잘 나오는 건지. 진짜 나 클로티드랑 뭔가 인연이 있나? 클로티드 빼고 다 안 나와. 클로티드만 잘 나와. 그 다음에 입을 만들어줍니다. 길게 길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빨까지 만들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고 반 잘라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무늬를, 얼굴에 무늬가 있죠? 이 무늬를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하얀색으로 이게 무슨 모양이지? 수염 모양? 그래, 수염 모양 같이 만들어가지고 얼굴 쪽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만드는데요. 이렇게 삼각형 두 개가 맨 끝에 있도록 만들어가지고 붙여줍니다. 회색과 남색을 만들어줍니다. 남색은 진짜 검은색 많이 들어가야 되고요. 일단 회색부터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좀 기다렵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하면은 좀 멋지게 색이 섞일 줄 알았는데 똑같더라고요. 색이 섞이는 건. 그래가지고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남색을 이렇게 이어 붙여줍니다. 그럼 뭔가 활 같은 모양이 되죠? 이거를 목도리거든요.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넥타이 같은 것도 만들어 볼 건데요. 진짜 넥타이는 아니겠지만 진짜 넥타이 모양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네모 한 개 만들어줍니다. 사각형이라고 그러죠. 그 다음에 아래에 기다란 삼각형 하나 만들어주면 진짜 넥타이겠죠? 그 다음에 남색으로 이렇게 좀 그 바지라고 해야 되나? 그 이름 모르는데 뭐 그 바지 위에 있네. 망토 같은 건가 봐요. 망토 같은 거. 망토 같은 거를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저번에 와일드베리 망토 만들고 나서 생각했던 게, 아, 망토에 무늬가 없었네 해가지고 이번에 무늬 잘 만들어줬어요. 여기에 C 반대로 된 거 두 개 붙여주는 거 보이죠? 저게 망토의 무늬입니다.
그 다음에 손까지 만들어줍니다. 하얀색을 이렇게 만들고 검은색을 사각형으로 만든 다음에 이 초코 쿠키를 이렇게 만들어, 초코 쿠키 같이 생긴 걸 만들어주고요. 그 다음에 발톱 3개 만들어가지고 붙여주도록 합니다. 반대쪽도 만들어주면은 완성입니다.